새내기 분들이 새내기인 게 티가 나는 이유가 개인적으로 스키니 입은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뱃살을 잘 빼고 싶으면 솔직히
때랑 안 했을 때가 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모델이시니까.
아이고.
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겸 헬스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홍일점 모델 신은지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겸 배우 이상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랑거리는 머리를 가진 모델 김윤식입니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백만 원.
네. 아.
백만 원. 네.
어.
신학기 개학을 하니까 저희가 그분들한테 좋은 팁을 하나 드리고, 그리고 이제 백만 원을 타가는 걸로.
아, 아니 너무 다들 백만 원 하시는데 <laughs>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이제 저희가 현직 모델로서 다양한 팁을 드리게 하기 위함과 삼월의 꽃은 바로 개강 아니에요?
저는 오십 하려고요. 오십.
어, 그래서 이제 신입생분들과 재학생들, 복학생 분들에게까지 다양한 캠퍼스룩 등등등 다양한 팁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모인 거가 맞죠? 백만 원이 아니라.
어, 제일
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게.
네, 그쵸. 다들 잊으신 거 아니시죠?
네. 아, 그럼요.
네. 어, 제가 아무래도 전공이 패션이기도 하고 이제 뷰티 쪽 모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진짜 알려드릴 수 있는 팁이 많은 것 같아요. 새내기 분들이 새내기인 게 티가 나는 이유가 고등학생이었다가 뭐 이렇게 대학생이 되니까 그런 꾸미고 싶은 욕구가 막 엄청 폭발해가지고 엄청 과하게 하고 다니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새내기인 게 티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과하지도 않으면서 그런 꾸안꾸 스타일로 그 스타일리시한 이제 패션 팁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저도 오늘 입고 온 게 약간 이런 좀 컬러감 있는 top에다가 이렇게 데님을 입고 왔는데 핏이 좋은 기본 베이지 아이템 몇 가지만 가지고 코디를 하는 게 훨씬 더 그런 본연의 매력도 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맞아요.
어, 다들 공감하시지 않으세요?
음.
퍼스널 컬러?
어, 진짜 그런 퍼스널 컬러 저 같은 경우도 과한 패션 말고 이번 이천이십 년 트렌드 컬러도 라이트한 어, 파스텔 컬러라고 하는데 그런 기본 베이직 파스텔 컬러 top에다가 데님 코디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완전 제 취저라서 여기 이렇게 입으신 분들 없는 것 같은데 어, 다들 봄에 한 번씩 도전해보시는 걸로 <laughs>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팁입니다.
블랙, 블랙. 네.
모르겠으면 일단 기본적인 아이템부터 시작해라. 처음에 기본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스타일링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뭐 기-, 베이직한 아이템이라면은 뭐 기본 맨투맨, 후드, 뭐 라이더, 블레이저 이런 것처럼 그런 아이템으로 먼저 이제 매치를 해보시면은 스타일링하기가 되게 편해요. 아이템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기본 아이템도 비싸잖아요, 고가의 제품들은. 그래서 제가 또 하나의 꿀팁, 바로 스파 브랜드. 조금 저렴하면서 다양하고 되게 색색깔로 다 있기 때문에 하나씩 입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색깔이 무엇인지 맞지 않는 색깔이 무엇인지 이거를 잘 파악하시면은 누구보다 멋지고 빛나는 모습을 낼 수 있습니다.
스파 브랜드 소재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좀 안 좋잖아요.
아, 스파 브랜드 하면 약간 인식이 그렇잖아요. 약간 좀 저렴한 만큼 품질이 안 좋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자라랑 에이치앤엠은 가격 대비 품질이 되게 좋아요.
아, 퀄리티가 좀.
근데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그런 다른 스파 브랜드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그런 가성비를 얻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자라, 에이치앤엠 이런 곳에 가서 구하시면 되고. 네.
항상 그런 스파 브랜드 가서 딱 입어봤을 때 핏이 예쁘면은 같은 아이템으로 좀 여러 컬러를 막 이렇게 쟁여놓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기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저는 하나를 좋은 거 사면 조금 오래 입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위에 거는 혼자 이렇게 잘 살 수 있는데 바지 찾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아, 맞아요.
그쵸, 그쵸.
음, 그쵸.
돈 좀 더 주고 리바이스나 폴로 같은 데 가서 청바지 하나만 사면 솔직히 진짜 오래 입는 것 같아요. 이제 색이 가거나 그리고 나중에 조금 오래 입었을 때 빈티지 느낌도 이쁘게 나오고, 저는 거기다가 하나씩 포인트 주는 게 확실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팔찌나 이제 신발로만 하나로 포인트를 준다던가 가볍게 입고 하나씩만 포인트를 주면 확실히 꾸안꾸가 되는 거죠.
오.
음.
뭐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단점을 보완하는 스타일링 팁이랄까? 제가 말하는 거는 약간 종아리가 좀 두꺼우신 분들은 스키니진 좀 피하는 게 좋고, 좀 극혐이잖아요.
어. 어, 개인적으로 스키니 입은 남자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laughs> 아, 저 저격한 건 아니고요. 모델이시니까.
아이고.
응.
이제 좀 일자 통바지라던가 아니면 와이드 팬츠가 좋겠죠. 그리고 상체가 좀 단점이신 분들은 약간 오버핏, 네, 그런 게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즘 그 키높이 스니커즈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오, 맞아요.
어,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알죠? 안구 입고.
네.
어, 저는 뭔가 여성분들 팁이라고 하면은 따뜻한 옷 되게 많이 입고 싶어 하잖아요. 이제 롱 원피스를 입는데 항상 허리에 밴딩, 이렇게 벨트 같은 거 할 수 있으면은 다리도 훨씬 길어 보이고 키도 커 보이고 좀 운동화 신어도 되고 구두 신어도 되고 진짜 스타일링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그런 시폰 소재의 그런 원피스 입는 거 되게 추천드립니다.
그 뭐 전날에는 사실 제일 진짜 너무 급하면은 물을 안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주변에 종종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전날에 술 같은 거를, 네.
아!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말,
어, 진짜요?
어? 제가, 제가 가로챘네요?
아, 이거 내가 말할라 했던 건데.
아니 이게 진짜
아.
예.
쇼 쓰시는 모델분들 되게 많이 쓰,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네, 전날에 소주 한 세 잔에서 반병 정도를 먹고 자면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좀 위험 부담이 커요. 가뜩이나 이제 조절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술이 들어가면 위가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최후의 수단으로.
저도 이제 운동을 필라테스를 하는데 확실히 중요한 촬영이나 같은 경우 이제 미팅했을 때 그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날이 있을 때 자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스트레칭 열심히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서 이제 혈액순환 이렇게 도와주면은 확실히 그 다음날 붓기도 많이 빠지고 평소보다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뭐 얼음찜질이든 또 일어나서 또 스트레칭을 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붓기를 관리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소개팅 날에도 조금 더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오!
뭐, 어, 나부터.
가위바위보? 아.
<laughs> 그러면 살 빼고 싶은 사람들 고민 중에 하나가 뱃살이 안 빠지는 게
아.
음,
제일 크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뱃살을 잘 빼고 싶으면 솔직히 화장실만 잘 가도 그 화장실을 그냥 제때 잘 가면 뱃살이 없거든요. 저녁을 조금 일, 일찍 먹고 공복을 좀 길게, 길게 가지고, 그리고 아침에 항상 요구르트, 과일 그거를 그냥 갈아 마셔요. 제가 마신 지 한 일 년 반? 그렇게 아침은 항상 그렇게 먹으니까 몸도 조금 건강해지고, 그리고 피부 결도 좋아지고 뱃살도 확- 확실히 빠지고.
음.
저 거의 매일 그렇게 먹어요.
어.
오.
요거트랑 그리고 바나나가 이제 장 그 보호하는 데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과, 블루베리 뭐 이렇게 냉동 그 베리 그런 거 잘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해가지고 그냥 섞어서 그냥 갈아 마시면 되죠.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믹서기가 있어야 돼요.
네.
믹서기 없으면 그렇게 하기 힘들어요.
음,
아까는 이제 급하게 뺄 때 수분을 안 섭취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평상시에는 오히려 수분을 좀 많이 섭취하려고 해요. 그냥 아침에 일어날 때도 좀 개운하고 피부결도 좀 달라지고 효과를 되게 많이 봤어요. 물을 좀 많이 먹으니까 피로감도 덜하고.
아, 이거는 완전 저를 위한 질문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뷰티 모델을 하기도 하고 또 화장품을 되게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도 화장품이 되게 많은데 대학생 분들한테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과한 메이크업은 항상 피하는 게 좋아요. 그 어린 나이에 그 얼굴의 느낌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그거를 메이크업으로 가리는 게 진짜 별로거든요. 아까도 계속 퍼스널 컬러 이야기했는데 내 피부톤에 맞는 립 컬러들 그런 것들 가지고 포인트를 주는 게 제일 예뻐요. 입술에 포인트 주고 이제 볼터치 포인트 주고 눈썹이랑 이제 마스카라 정도? 그냥 진짜 이 정도만 해도 되게 자연스럽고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어린 분들은 눈썹 정리하는 것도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꼭 그냥 미용실 가서 제 얼굴에 맞게 다듬어 달라고 하면 다듬어 주시거든요.
맞아요. 요즘은 또 남자도 화장하는 시대잖아요.
어, 맞아요.
그렇죠.
각질 관리를 좀 주기적으로 해주는 편이에요. 때랑 안 했을 때가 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요즘은 그게 눈썹에 이렇게 대가지고 쓱쓱쓱 그리는 그런, 네, 종이 같은 게 있더라고요.
어, 저도 그거 봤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눈썹만 그리고 다녀도 사실 되게 인상이 달라지거든요.
사람마다 이제 윤곽이 틀리기 때문에 이쪽이 더 잘 나온다 싶으면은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많이 좀 찍고, 자신 있는 부위를 좀 카메라로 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의 얼굴이 비대칭이더라고요, 보통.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잘 나온 쪽이 있고 덜 나오는 쪽이 있어가지고 그걸 확실히 알아야 나를 온전히 그대로 사진에 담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어, 제가 돈 받으면 커피 쓸게요. 어, 가면 되나요?
뭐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봐야죠.
어, 어, 아무튼 뭐 가보시죠.
네.
어.
아, 일 등으로 가야겠네요.
아, 제가 좀 일 등 할 것 같긴 한데.
돈이 있네.
아, 되게 돈
투표 시간이 왔군요.
자,
버니까 <laughs> 욕심이 생기는데
양심 있게 하겠습니다. 정말
컬러 매치로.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어, 팁을 설명해줬던 저에게도 투표도 되나요? 탓은 아니고.
제 팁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하기에 십만 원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두 장 넣어주고.
기분 안 상하게 넣어두겠습니다. 왜냐면 모두가 다 잘했기 때문에 솔직히.
확실히 이거 체형을 잘 알게 되면 좋은 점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거 그리고 여자라서 잘 몰라. 여기 한 장.
그래도 체형 교정에 좀 팁을 알려주신 여기에 나머지 이 이만 원은 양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몸에 남은 돈을 상향 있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끝.
일 등 했네, 일 등.
난 최대한 공평하게 했어요, 나는.
어, 어, 가시는 길에 치킨 사주시는 건가요?
아, 알겠습니다.
꼴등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네.
아, 저요?
네, 나와서 받아 가시면 됩니다.
네, 받기 싫은 비주얼인데.
저,
상금 많이 받아, 받으신 분한테 기생하라는 의미에서 기생충 안경입니다.
아, 잘 어울리나요?
아,
기생하시고 일 등 누구시죠? 기생충 박멸하라고 네. 손소독제와 네, 마스크 드립니다.
아,
아,
아, 이게 제일 요즘 비싼 제품 아닌가요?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기생하세요.
박멸하겠습니다.
저희 겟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그다음 알림 설정, 그다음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일 등 했다. <laughs>